상대방이 좋아하지도 않는데 일방적으로 좋다고 쫓아다니면 정말 싫고 토 나오잖아요. 내 마음만 생각하고 박 선생님 피곤하게 해서 정말 미안해요. 박 선생님 아니었으면 저 정말 나쁜 놈 될 뻔했어요. 그럼 안 된다고 따끔하게 얘기해줘서 정말 고마워요. 박 선생님은 우리 아이들 선생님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좋은 멘토 선생님이에요. 고마워요.
아닙니다.
아, 참. 약혼 문제 우리 제니 세찬이 설득해준 것도 정말 감사해요. 그럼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박 선생이 이렇게 찾아와주고 나 진짜 기분 좋다. 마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박 선생이 이렇게 왔는데 뭐 먹을 게 없네. 이럴 줄 알았으면 뭐 좀 사다 놓을 걸.
아, 저 정말 괜찮아요.
집엔 다들 별일 없지? 영국이는 좀 어때?
아, 회장님이랑 조 실장님이랑 약혼하세요. 크리스마스 이브에.
아, 기어이 하는 거야? 아무리 약속을 했대도 기억이나 좀 돌아오면 하지. 아우, 진짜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이렇게 서둘... 박 선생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아, 아니에요, 대표님 죄송해요.
왜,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아니요.
혹시 남자친구랑 다퉜어? 그래서, 어? 헤어진 거야? 아, 어떡해, 어? 누구야, 어? 누가 우리 이렇게 착한 박 선생을 울려. 진짜 나쁜 놈이네. 괜찮아, 박 선생. 나중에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돼.
감사합니다, 대표님.